장애인들에게 문화예술은 관심이 있더라도 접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요. 전통시장 안에서 장애인들과 상인들이 어우러진 문화예술 교육이 열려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김언진 기자입니다.
창원의 한 전통시장 한켠에서 열쇠고리 만들기 수업이 한창입니다. 학생들은 진지한 눈빛으로 색색깔 구슬을 끼워 넣으며 작품을 만드는 데 공을 들입니다.
자, 도안에 이렇게 예쁜 그림 있지, 친구들? 네. 요 그림에 맞게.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자폐나 지적장애가 있는 청소년들. 강사는 전통시장 안 창작공예촌에서 활동하는 전문 작가입니다. 또 다른 공간에선 여성 장애인들이 한지공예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 여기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수업 마치면 또 시장 안도 구경하고 또 쇼핑도 하고 그런 점이. 음.
복지관은 접근성이 떨어지고 시설이 열악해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어려웠는데 인근 전통시장에 교육 공간이 마련되면서 여러 문제가 해결된 겁니다. 넓은 공간에다 창작공예촌 작가들의 수준 높은 강의까지 더해져 장애인들에게 보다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역에 있는 시설들을 이용하지 못하는 건 아닌데 몰랐기 때문에 이용하지 못했던 부분들도 센터가 밖으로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그 시민들하고 같이 이용할 수 있었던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기까지는 시장 상인들의 도움이 컸는데 상인들 역시 뜻깊은 일에 동참하게 돼 보람을 느낍니다.
그 학생들이 와가지고 열심히 하는 거 보니까 아, 굉장히 그, 아, 잘했구나, 잘 해주구나 이런 그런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전통시장 안에 마련된 교육센터는 장애인들에게는 폭넓은 사회참여 기회를, 침체된 전통시장에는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사회통합의 모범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원진입니다.